안녕하세요. 션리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사우스서리에 위치한 Halo 프로젝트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alo의 구성은 one bedroom부터 two bedroom, 그리고 코너 two bedroom의 den, 3 bedroom으로 구성되고 시작 가격은 50만 불 중반대부터 80만 불 초반대까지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타 콘도보다 크기가 상당히 큰 편이고 내부 마감 자재가 상당히 고급스럽고 24번 Avenue에 위치하고 있어서 바로 앞편에 Safeway와 다양한 편의시설을 즐길 수 있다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고, 또 주변에 한 두 블럭 정도 지나서 월마트, 홈디포, 그리고 슈퍼스토어까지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 자동차로 한 3분 정도 떨어져 있는 거리에 aquatic center가 위치하고 있어서 실내 수영장과 gym이 위치하고 있어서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도 이 지역을 좋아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사우스서리에 위치한 Halo Polygon이 진행하는 저층 콘도로 두 동으로 구성됩니다. South동과 North동으로 구성되고 정중앙에 courtyard가 되어 있습니다. 바베큐 공간도 있고 이렇게 fireplace도 보입니다. 153번 street와 24번 Avenue에 있고 건너편에는 Safeway 그리고 많은 retail store 등이 위치해서 생활하기 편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위치는 South Surrey 24번 Avenue 페닌슐라 빌리지 건너편에 위치하고 있고 하이웨이 접근성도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시설로 이렇게 keyless 시스템과 en-suite 하드웨어 두 가지 컬러 컨셉이 보이고 있고 Crescent과 Breeze 컬러 컨셉, 건설사는 Polygon, 전체는 hardwood floor로 되어 있고 완공은 2026년 늦은 가을, 그리고 남쪽에 있는 동은 2027년 초반에 완공될 예정입니다. 총 204개로 구성되어 있고 Polygon은 마감이 좋은 건설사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Island kitchen 보이고 있고, KitchenAid 제품의 dishwasher, 이렇게 넓은 큰 타일로 backsplash 되어 있고요. 두 군데로 나누어져 있는 싱크대, 앞쪽으로 큰 창이 보이고 있고, KitchenAid 제품의 5구 가스 쿡탑 이렇게 되어 있고, 이쪽에는 microwave 오븐까지 제공이 됩니다. 이렇게 피셔 앤 케이프 페이칼 제품의 이렇게 냉장고, 이렇게 위쪽으로 LED 조명까지 설치되어져 있네요. Master bedroom의 제 모습이고, 이렇게 closet이 양쪽에 있고 그 안쪽으로 욕실의 모습입니다. 대형 유리창이 되어 있고 두 개의 더블 싱크와 싱크대 아래쪽에 이렇게 보관할 수 있는 수납장, toilet과 이렇게 샤워 부스, 그 다음에 앉아서도 샤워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건설사의 배려가 보입니다. Social lounge, gym, co-working space, 그리고 courtyard에 있는 바베큐 할 수 있는 공간, 이렇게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One bedroom은 640 square feet부터 848 square feet으로 50만 불 중반대에 구매하실 수 있고, two bedroom은 830 square feet으로 60만 불 중반대, 그리고 two bedroom의 den은 70만 불 후반대, 3 bedroom은 80만 불 초반대에 구매 가능합니다. 사우스서리에 위치한 신규 분양 콘도 Halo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 궁금한 점 있으시면 션리 부동산에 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